안녕하세요. 이번 연신내역 메타클래스 아파트 분양을 담당한 팀장입니다. 메타클래스는 지하 3층, 지상 22층, 15개 동 1037세대입니다. 6년 전부터 꾸준히 땅 작업을 해서 지금은 마무리 단계입니다. 이제 3차 조합원 모집을 해서 마무리를 하고 착공 단계를 밟아갈 겁니다. 가격도 아주 저렴하게 주변 시세 반가격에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. 또 연신내역은 3호선, 6호선, GTX A 노선은 내년부터 개통하고요. GTX E 노선은 26년에 개통한다고 합니다. 투자는 항상 비수기 때 저렴하게 투자를 하셔야 큰 차익을 벌 수 있습니다. 최고 좋은 기회이므로 빨리 서두르셔서 모델하우스에 방문하시기 바랍니다. 문의하실 번호는 1668-1415입니다.